거기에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들 중에 그리스인들 몇이 있었는데, 이에 그들이 갈릴리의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와서 청하여 말하기를, 선생님, 우리가 예수님을 뵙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와서 안드레에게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다시 예수님께 말씀드리니라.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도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만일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그것을 잃을 것이요, 자기 생명을 이 세상에서 미워하는 자는 영원한 생명에 이르기까지 그것을 보존하리라. 만일 누구든지 나를 섬기려 하면 나를 따르라. 내가 있는 곳에는 나의 청지기들도 거기 있으리라. 누구든지 나를 섬기면 나의 아버지께서 그를 귀하게 여기시리라. 아멘. 이번 주간이 교회에서 전 세계 교회력으로는 예수님께서 오늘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셔서 당나귀 등을 타고 가셨을 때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외치는 그것을 기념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비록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이 되어 있는 그 말씀대로 성취하려고 당나귀를 타고 성으로 들어가셨으나 밤에는 다시 나와서 올리브 그 마운틴에 내려가셔서 기도를 하시고 아침에는 다시 성전 뜰에 와서 사람들을 가르치는 일을 마지막 순간까지 하십니다. 오늘 요한복음 이 십이 장은 이제 바로 그 자리로 들어가기 직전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어른 성인 남자들은 일 년에 세 번씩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하는 명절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무교절, 무교절의 시작인 유월절 이 명절입니다. 이게 바로 그때 어린 양을 죽여서 이스라엘 가족들이 한 마리씩 자기 집에서 먹었던 그 어린 양을 대표하는 사람 예수님이 그 유월절을 완성하기 위해서 지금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겁니다. 이거는 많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내가 이제 예루살렘에 가면은 사람들에게 잡혀서 죽고 사흘 만에 살아난다 했을 때 제자들 귀에는 그 말이 들리지 않고 사도 베드로가 제자들을 대표해서 예수님을 구석으로 몰고 가서 야단을 쳤습니다. 그런 말 하지 마시오. 우리가 인생을 삼 년 반을 당신에게 투자했는데 죽으러 간다니 무슨 말이요? 이렇게 되었던 사건입니다. 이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했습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사람의 일을 한다고 책망을 하신 사건도 바로 있었던 겁니다. 바로 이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제자들은 마지막으로 생각하지 않지만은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사람으로서는 예루살렘에 이제 하나님을 뜻을 성취하려고 올라가는 아주 중요한 시기였습니다. 돌이켜서 오늘 이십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저희들이 생각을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이렇게 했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라야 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섬긴다는 말이 우리가 저번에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너희들은 나를 섬기는데 나의 섬기는 그 나를 섬기는 제자들을 두 가지 일을 해야 된다. 하나는 매니저로서, 스튜어드로서 주인이 맡겨준 것을 감당하는 그런 청지기에 섬기는 일이 있고, 두 번째는 마음의 자세는 노예처럼 그야말로 주인의 명령에 따라 죽고 사는 자기 스스로의 권리가 없는 노예와 같은 입장에서 살아야 한다. 이 두 가지 다를 예수님이 나를 섬기는 너희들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고 가르쳤습니다. 그게 제자의 본분입니다. 이 두 가지 다가. 그런데 오늘 이 이십육 절에서는 예수님이 이 청지기로서, 교회에서는 그 청지기의 대표적인 직분을 deacon, 집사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모든 것을 매니저로서 주인의 뜻에 따라 가족들에게 나눠주는 것을 표현합니다. 예수님이 오늘 이십육 절에 그 말씀을 하신 겁니다. 너희들은 청지기로서 나를 섬기려면은 나를 따라야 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가지고 마지막 순간에 제자들에게 왜 이 이야기를 해주셨는지를 생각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보내서 오신 사도입니다. Apostle. 성경에 딱 한 번 나옵니다. 그 말이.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이 보내신 사도입니다. 사도란 말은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늘로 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열두 사도들에게 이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제자들을 만들으라고 명령을 하셔서 보냈습니다. 그랬으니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이니까 그분들도 열두 사도라고 불립니다. 누구를 닮아서? 하나님께로 불림을 받은 예수 사도를 닮아서. 자, 이 그 그림이 그려져야 왜 예수님을 사도로 하나님이 보내셨는가? 이유야, 아담과 그의 아내를 하나님을 닮아서 만들었는데 스스로 죄를 지어서 그 자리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창조세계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졌습니다. 거기다가 사탄이 주인 노릇하는 그러한 불상사가 일어났기 때문에 즉시로 아담과 그의 아내에게 찾아가서 내가 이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사람 하나님으로 오겠다고, 여자의 후손으로 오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 약속에 따라 하나님의 잃어버린 영광을 창조세계에 회복하시려고 오신 것이 사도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담과 그의 아내를 만들고 세상을 정복하라고, 다스리라고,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한 그 자리를 주셨습니다. 직분, 오피스 자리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자리를 아담이 스스로 포기했지만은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이 회복을 하신 겁니다. 그 자리를 가지고 우리 이름이 그리스도의 자리를 따라간다고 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늘 너희들이 나를 섬기려면은 나를 따라라 했을 때는 내가 가졌던 그 자리 너희들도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그걸 지키기 위해서 하신 일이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이십사 절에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안 죽고 있으면은 그대로 있지만은 죽으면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겁니다. 사도가 이 세상의 밀알처럼 하늘에 와서 떨어졌습니다. 안 죽겠다고 하면은 그대로 남아있고, 그러면 이 세상 전체 창조세계에 하나님이 영광이 회복되는, 아담과 그의 후손들이 죄에서 벗어나서 하나님하고 영생을 누리는 그 작업이 스탑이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 사도가 자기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할 일이 있으니 두 가지를 해야 하는데, 이 밀알처럼 이 땅에 와서 썩어서 죽어야만 거기서 많은 생명의 밀알들이 나오게 하는 겁니다. 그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여기서 새로운 밀알의 모습이 나올 때에 하나님이 만드신 참된 밀의 모습, 창조 세계의 회복이 있으니 이것은 부활의 체험으로서만 가능합니다. 이 죽으심과 부활 두 가지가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 창조 세계에 회복하는 데 사도가 직분으로서 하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오늘 잡히시기 지금 며칠 전에 제자들에게 하는 이야기가 전부가 그겁니다. 왜 이 사건이 생겼습니까? 그리스인들 중에, 유대인들이 아닌 중에 유대인들의 전도로 받아서 할례를 받고 유대교 신자가 된 사람들이 법률의 말씀에 따라서 자기도 자기들도 먼 그 나라에서 예루살렘에 일 년에 세 번 하나님 앞에 나타나라니까 찾아온 겁니다. 이분들도 구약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들이었는데 제일 큰 소문이 뭐냐? 나사렛 예수란 분이 그리스도라고 한다. 요한, 아니 나사로를 죽음에서 살렸다고 한다. 그러니 만나고 싶어 했다는 겁니다. 빌립에게 와서 말하니 빌립은 안드레에게 말하고 두 사람이 예수님에게 가서 이야기를 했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말을 들었던 예수님 뭐라고 했습니까? 아, 드디어 인자의 때가 왔구나. 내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구나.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도의 직분을 완성할 때가 왔구나, 그 말입니다. 사도의 직분을 완성하면은 하나님이 창조 세계 모든 질서를 회복해서 사탄이 다시 밀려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이 되니 그 일을 감당한 사도인 나 하나님의 아들 사람 예수도 영광을 받게 돼서 하나님 아들의 자리를 다시 유지한다는 겁니다. 왜 그리스 사람이 왔는데 이야기를 하시느냐? 당연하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들리는 것은 유대인밖에 모든 타락한 사람들에게 사람답게 사는 죄와 그 비참에서 건져주는 길을 열어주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 입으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들리면은 모든 사람들을 나에게로 모으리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사도가 하는 일이 그겁니다. 잃어버린 영혼들을 하나님과 다시 교제하는 영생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로 만드는, 예수님의 제자로 만드는 일, 그 일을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밀알처럼 죽어야 되는 일이 인자의 시간이 왔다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려고 오신 겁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열매를 맺어서 말씀대로 되려면은 말씀에 따라 죽으셔야 되니까. 그래서 자기 사도들에게 그랬습니다. 내가 말씀에 따라서 죽고 사흘 만에 살아날 거다. 저희들이 오늘 제일 먼저 생각할 게 그겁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나도 그리스도의 일을 하는 직분을 가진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나의 삶이 계획이 되고 이루어지고 목표를 정하고 말씀에 따라서 살고 부부관계와 가족관계와 인간관계가 형성이 되어지고 이루어지는가. 이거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럽니다. 너희들이 나를 닮아서 자기를 사랑하면은 영원한 생명을 못 가져. 한 알의 밀알이 안 죽으려고 하면 그대로 남아있어서 그게 나중에는 죽음의 자리로, 영원한 멸망의 자리로 가. 나라고 하는 밀알이 죽지 않으면은 너희들을, 그리고 너희들을 통하여서 만들어질 하나님의 자녀들 수많은 밀알들이 부활의 모습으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에덴 동산보다도 멋진 아름다운 낙원에 살게 될 그 일이 사라져버려. 그러니 나 자신을 미워해야만 돼. 그러니 너희 제자들도 자신을 사랑하면은 썩지 않는 밀알이 되어서 영원한 멸망으로 가도록 자기를 지키는 것밖에 되지 않아. 지금 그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그러니 두 번째로 저희들이 생각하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보시고 한 이야기입니다. 한 알의 밀알이 죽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말씀대로 이제 두 번째는 십자가의 죽으심의 자리로 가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청지기들로 사도들로 산다고 할 때에 당연히 따라가야 될 길이 제일 우리가 힘들어하는 자기 부인의 삶 속에 이 두 가지입니다. 십자가의 그 치욕, 부끄러움과 배신당함입니다.
육체적인 고통을 예수님이 제일 무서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서 죄 없는 사람으로서 배반을 당하고 수치와 모욕의 자리에 들어가는 것, 밀알이 죽는다는 게 바로 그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 여러분, 지금까지 삶 속에 인간관계에서 봅시다. 배반을 당해보았습니까? 실망을 당해보았습니까? 부끄러움과 수치와 모욕을 당해보았습니까? 심지어 사랑하는 부부 사이에서라도 실망을 당하고 뒤통수를 맞을 수도 있고 좌절에 빠질 수도 있고 너무나 기대했던 것이 무너져서 허망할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자기 목숨까지 내어놓고 사랑하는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배반을 당하여서 옷을 벗기우고 사람들 앞에 죄인으로 죽는 수치의 모욕의 자리에까지 갔습니다. 그러니 저희들이 두 번째 사도의 직을 저희들이 행한다고 할 때는 말씀대로 산다고 한다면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준비가 필요합니다. 내가 배반을 당할 수가 있고 예수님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할 수 있고 모욕을 당할 수 있다. 이것을 당하지 않으려면은 마치 예수님이 십자가에 가서 죽지 않으려는 것과 같고 하나님이 보내신 일을 안 하려는 것과 같고 나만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성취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을 안 하려는 것과 같습니다. 나를 사랑하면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나를 사랑하면은 하나님을 이용해 먹지 하나님을 위해서 나를 미워하는 자리에 안 들어간다는 겁니다. 인간의 많은 심리학은 나를 먼저 사랑해야 사랑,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한 적이 없고 예수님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너 스스로를 미워해야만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힘으로 많은 밀알을 맺는 영생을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도구가 되는 거야. 그게 너 생명을 지키는 거야. 너 육체적인 죽음만 끝나버리면은 영원한 생명을 끝까지 보존하게 되는데 육체를 가지고 있으면서 자기 사랑에 붙들리면은 그 하나 때문에 영원한 죽음으로 너 생명을, 영육을 보존하는 것밖에 되지 않는 거야. 이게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이 이십육 절 후반부에 그랬습니다. 내가 있는 곳에 너희들도 있어야 돼. 어딥니까? 십자가에 먼저 가야 되고, 그 다음에는 어딥니까? 구름을 타고 하늘로 갑니다. 영광은 거기서 완성이 됐습니다. 나의 제자들은, 청지기들은 나를 섬긴다고 하면 나를 따라와야 되는데 어떻게 너가 나의 청지기인 줄을 아느냐? 부끄러움과 수치와 모욕과 배반당하는 것을 준비한 것도 중요하지만 마지막 세 번째는 내가 있는 곳에, 영화로운 하늘에 내가 지금 있는 거, 너희들 그 자리까지 와야 돼. 그거 가기 위해서는 내가 보내준 성령이 함께하여서 성령의 힘으로 살지 않으면은 자기 노력으로 해서는 절대로 영광의 자리에, 내가 있는 자리에 너희들이 이것을 즐길 수 없다. 세 번째가 그렇습니다. 주님이 지금 계신 자리에 우리가 같이 있으려면은 성령의 힘으로만이 가능합니다. 밤낮으로 부르짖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금식한다고 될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이 사도직을 지키려고 세례받고 나서 성령께 붙들려 살았듯이 하늘로 가신 예수님이 선물로 주신 성령께 붙들려야만 내 있는 곳에 나의 청지기도 있어야 할 것이라. 청지기가 무엇인지를 잘 밝혀주는 그 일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버지께서 우리를 귀히 여기신답니다. 지금 우리가 아버지께 귀히 여김을 받습니까? 내가 반하는, 당하는 고통이나 부끄러움이나 배반이나 이 모든 것을 감수하고 성령님의 힘으로 날마다 순간순간을 주님의 가셨던 길로 주님 자리로 가고 있다면은 아버지께서 나를 귀히 여기신답니다. 누구에게 귀히, 귀히 여김을 받기를 원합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비참한 십자가와 하늘로 올라가신 그 영광 두 가지를 오늘 다 우리에게 보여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십자가에서 주님과 함께 죽었으니 영광스러운 성령의 힘으로 날마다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이여, 아버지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힘을 더하셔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삼위일체 하나님과 사실 사는 그날이 올 때까지 주님의 청지기로서의 이 일을 즐겁게 감당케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